보도록 해볼까요?
너무 좋습니다.
오케이.
여러분, 근데 볼 수 있어 이제 부를 건데 그 이후 곡도 같이 불러주세요. <laughs> 네, 그럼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. 볼 수 있어?
볼 수 있어?
그만하자. 진짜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발라드 불러야지. 자.
가지마, 가지마.
가지마, 가지마, 똑같은
오. 예이.
돌아와.
잘한다, 잘한다. 예이.
아름다워서 눈이 부셔도 찾아와 결국 밤이 빛이 꺼지면 yeah. 잠시만 시간만 늘어나줘. 조금만 더 널 볼 수 있게. 나도 말없이 웃기로 해. 눈물이 나면 멀어질 순 있지만 떨어질 수가 없는 이 반복 속에 슬프지 않아도 돼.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두면 우리 다시 볼 수 있어. 작고 예쁜 두 눈에 밝혀 어둠이 내릴 땐 더 보고 싶기만 해. 단 한 번도 없어 힘든 추억 네가 있어 난 늘 버틸 수 있어. 잠시만 시간을 늘어나줘. 조금만 더 널 볼 수 있게. 말없이 웃기로 해. 눈물이 나면 멀어질 순 있지만 떨어질 수가 없는 이 반복 속에 슬프지 않아도 돼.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두면 우리 다시 볼 수 있어. 언제부터였을까? 숨가쁘게 함께했던 게 우리 미안하지만 고맙다고 말할게. 나와 함께 해줘서.
말없이 웃기로 해. 눈물이 나면 멀어질 순 있지만 떨어질 순 없는 이 반복 속에 슬프지 않아도 돼. 그냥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두면 우린 다시 볼 수 있어. Yeah.
볼 수 있어.
이 노래도 같이 따라 불러요. 아주 오래전 너를 보았던, 너는 알았던, 날 알았던, 너를 갖고 싶던, 어울리고 싶던 간절했던 시간을 난 다시 생각해.
다 지나간 옛날 추억뿐인걸.
And can you smile? 내가 바라잖아.
난 이것밖에 못 주나 봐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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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이미 오래전 내가 받았던 네 마음을 기억해. 난 내겐 넘치던 네가 고맙던 그 시절이 생각나.
좋아했어 내게 참 맞춰서 미안해서 잡아줄 수 없는 걸.
And can you smile? 네가 원하잖아. 네가 바라잖아. 내 맘만으로는 날 잡을 수가 없는가 봐. And can you smile?
내가 바라잖아.
난 괜찮다잖아. 너지만 너에게 날 이것밖에 못 주나 봐.
그래 빈번해진 네 그말 답답해서 편해진 내 말투와 행동이 원하게 돋군다고 환하게 만든다고 소원을 격해진 밤하늘에 별이 밝혀졌지 달이 비춰졌지 한시 갈기같이 별들과 밤이 온다. 다른 별에 가려질 뿐 But we always be here. I will always be here for you. One, two.
Can you smile? 널 잡고 싶지만, 널 잡고 싶지만 Can you smile? 내가 알잖아. 난 괜찮잖아.
Good good. 잘한다 잘한다.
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이야.
아, 여러분 정말 노래 실력이 정말 많이 늘었군요.
나는 이렇게 다 같이 부를 때가 왜 이렇게 행복하지 이때가?
아니 이 정도면 너무 잘 불러서 마치 왜 이제야 시켜줬어 라는 느낌으로.
이럴 거면 한 곡 더 하죠.
뭐 할까요?
분위기 좋은데.
아, 분위기 좋긴 하다.
분위기 좋은데 한 곡 더 하지.
약간 여러분들이 오늘 분위기가 발라드 느낌이구나.
아니 지금까지 너무 달리긴 했어 우리가.
너무 달리긴 했나?
밖에 비도 오고.
아, 심지어 저는 <laughs> 여러분들은 아마 못 들으셨을 거예요.
적적하고.
저는 이렇게 노래 부르고 하는데 제 왼쪽에서 자꾸 돌고래 소리가.
아니 저 진짜 너무 좋아서 혼자서
너무 기분이 좋으셨나봐요. 네. Yes! 왼쪽 귀에 계속 돌고래 한 마리가.
아, 성규 씨가요?
네.
그거 성규 씨가 진짜 기분 좋을 때만 하는 건데.
아니 저 처음 들어봤어요. 돌고래 소리 나는데 그러나서 옆에 봤는데 형이랑 눈 마주치고 형이 그게 맛있는 거 드셨을 때 표정 나요.
네.
아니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노래 잘하지 않았어?
맞아, 잘했어요.
아니 너무 잘해.
아니, 작년보다 이렇게 후렴은 항상 이제 같이 부르고 했는데
더 잘해주셨어.
아, 그쵸, 그쵸.
그 그래도 그래도 결국 그래도 널 또 여기 부르는데 야, 너무 딱딱 맞아서.
verse를
저는 랩에 깜짝 놀랐어요. 랩에.
다 같이 그래
빈번해 그말 답답해서 편해지는 말투와 행동이 넓게 만든다고 화내면 욕한다고.
잘한다.
격해진 하늘에. 아니 아까 어떤 분은 이쪽에 어떤 분은 막 제스처까지 하더라고.
진짜 아니 심지어 여기 밤하늘에는 doubling이거든요?
아, 뭐. 네.
거기 제일 크게 해주셔가지고.
아니 아까 어떤 분 이랬다니까. 밤하늘. 아니, 밤하늘. 깜짝 놀랐어요 저는.
아니 녹음실 부스에 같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.
네.
아니 심취하셨더라고. 예.
야 이거 진짜.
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제 목도 한번 풀어봤고, 목 풀었죠 이제 여러분들?
네네.
네. 자, 그럼 이제 발라드 들려드렸고 이제 군무곡도 들려드렸고 이제 여러분들과 신나게 뛰어볼 예정입니다. 그죠?
자
괜찮죠?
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몸도 살짝 푸시고.
네네.
자, 손 풀고 발 풀고.
자, 전반전 자 했으니까 이제 목도 이렇게 살짝 풀어주세요.
네네.
목도 한번 돌려주시고 괜히 예.
네.
그리고 돌려주시고 그리고 어깨도 한 번씩 돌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자리에 일어날 준비도 해주시면서 슬슬 네.
네. 다음 곡은 설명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
아, 진짜요?
네네. 네.
이거를요?
네.
이걸
야, 이거는 설명 안 하는 거는 진짜 깜짝 놀랄 것 같은데.
설명 안 하고 진짜 상상 못 하셨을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설명 안 하고 저기 뭐예요?
다 같이 그러면 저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시작해볼까요?
거기 뭐야 뭐야 뭐야.
저기 위에 한번 바라봐봐.
뭐야?
다음 곡
자, 주세요.
자, 노래 주세요.
저거 뭐야?
가자.
뭐야?